안녕하세요 여러분, 마텔령입니다. 제가 지금 잠시 손캠으로 하고 있는데 지금 팬싸용으로 산 앨범이 왔어요. 제가 대리 구매를 부탁드렸는데 이렇게 하나하나 이어캡으로 정말 잘 싸주셨습니다. 총 16개를 시켰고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제가 아이폰이라서 중간에 정지가 안 되거든요. 혹시 답답하신 분들은 한 2분대로 넘어가 주시면 답답한 부분은 피하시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진짜 너무 잘 왔어요. 우체국 택배로 또 보내주시고 제가 막 택배비랑 교통비랑 포함해서 수고비 2만원 정도를 드렸거든요. 근데 막 이어캡비랑 택배비랑 교통비 하면은 수고비가 진짜 10,000원도 안 되실 것 같은데 정말 친절하게 잘해주셨어요. <gasps> 이렇게 왔습니다. 두 개 두 개씩 까볼게요. 오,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그 빨간 벨벳 분들은 그 앨범을 뜯기가 굉장히 어렵다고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있고 포카만 확인하도록 할게요. 드래곤볼을 완성할 수 있을지. 또 용손 언니다. 용손 언니 일단 하나 나왔고, 제가 앨범 판매 영상은 나중에 또 따로 올리도록 할게요. 그럼 얘는 이렇게 위에다가 깨끗하게 보관하도록 하겠습니다. 포카는 일단 나중에 영상 끝날 때쯤 다 보여드리고, 앨범을 또 잘 보관해야 하니까. <gasps> 문별이 언니다. 이거 보세요. 너무 귀여워요. 이렇게 겹치지 않고 시작부터 느낌이 좋습니다. 그럼 일단 제가 이걸 다 뜯고 시작할게요. 제가 포장을 다 뜯어야지 한 번에 관람하시기 좋으니까 보고 보고 넘기시고 보고 넘기시고 하면은 힘드시니까. 제가 요즘 날씨가 좀 갑자기 많이 더워졌죠. 그래서 계약도 하고 그래서 피곤한 점이 있어서 요새 영상 퀄리티를 많이 신경 못 썼더라고요. 근데 제가 또 팬싸도 가게 되고 그래가지고 요즘 좀 진정을 못하네요, 제가. 일단 포장 먼저 다 뜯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너무 꼼꼼하게 해주셔서 그분이 톡으로 그 앨범 뜯으실 때 힘드실 것 같아요 라고 하셨는데, 아, 저야 뭐 꼼꼼하면 좋죠 이렇게 말을 했었는데, 와, 정말 꼼꼼합니다 진짜. 비젠트보다 더 꼼꼼해요. 공식 그거보다 더 꼼꼼해요. 응? 이번에 노래 들어봤는데 저는 봄타 휘인 언니 노래가 제일 좋더라고요. 근데 제 친구들도 막 항상 막 마마무 노래 모르고 노래방 가도 못 부르고 그랬었는데 이번에는 막 먼저 마마무 노래 그 별바람 부르자고 하고 별이 빛나는 밤 부르자고 하고 막 떼창하고 그랬어요. 정말 이번에는 진짜 띵곡입니다. 친구들도 다 인정해줬어요. 정말 포장을, 아유, 너무 꼼꼼하게 해주셨는걸요? 포장 뜯는 게 시간이 이렇게 오래 걸릴지 몰랐네. 그분이 허리가 안 좋으셨다고 했는데 깨질까봐 이렇게 하나하나 다 해주셨다고 해요. 제 팔이 부서질 것 같은. 제가 이거를 오프라인으로 사서 하나당 18,000원에 샀거든요. 근데 판매가는 제 비젠트 원가보다 싸게 팔 생각이니까 제가 굉장히 싸게 팔 예정이거든요. 여기 톡방에서도 팔고 있었고. 아이고, 이건 4분대가 아니라 6분대 정도로 넘어가 주셔야 할 것 같은데. 지금 이 정도 막 앨범이 쌓여 있어요. 너무 힘들지만 옆에 포카드를 보니 힘이 납니다. 이번 주 토요일에 팬싸 갔다 와서 카메라도 들고 가서 최대한 이쁜 사진 찍어보려고 카메라도 가져갈 거고, 부모님도 제 돈으로 가는 거는 뭐라고 하시지 않아서 부모님도 같이 가주시기로 했습니다. 아무리 제가 지방 무무인데 서울에 혼자 가는 거 위험하다고 같이 가주시기로 했어요. 아, 에어캠만 진짜 엄청나네요. 그럼 하나하나 뜯어볼까요? 일단 이것부터. 진짜 제 목표는 드래곤볼 4세트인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아, 조심히 뜯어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뜯지? 제가 무슨 비바비디오나 아니면 키네마스터나 그런 걸로 하면 화질이 떨어져서 편집, 헉, 이게 너무 보들보들해요. 앨범이 보들보들해요.
최대한 조심히. 헉! 문별 언니 뒷면만 보고 알았습니다. 문별 언니. 제 책상이 좁아가지고 어? 앨범 되다 내려놓고. 저거는 직관통에 떨어지는 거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앨범은 제가 안전하게. 아이고, 카메라에 신경 못 썼네. 화선이다! <gasps> 이번에 단체 셀카 포카 진짜 너무 좋아요. 진짜 비젠트도 이제 RBW도 드디어 일을 하는구나 생각이 들기도 하고. 차라리 올해 4번을 컴백한다고 했었는데 4번 다 그냥 셀카 포카로 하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어? 왜 안 뜯어지지? 또 앨범은 이렇게 하나하나 까면서 봐야지 참 제맛이지 않겠습니까? 이상한 논리를 펼치고 있는 레옹씨. 또 솔라 언니. 잠깐만, 불길한데? 굉장히 불길한걸요? 아니야, 굉장히까진 아니에요. 아직 휘인 언니가 하나도 나오지 않았어요. 지금 이런 상황이고 휘인 언니가 안 나와서 살짝 속상쿠하긴 한데 나오겠죠? 이러다가 나머지 싹 다 휘인 언니 나오면 대박. 포스터도 그분이 참 골고루 받아주셔가지고. 심심하니까 tracklist 한번 보고. 저는 이 노래랑 이 노래가 좋습니다. 잠깐만. 아, 또 솔로 언니네? 괜찮아요. 이번에 포카 재질이 뭔가 되게 좀 훌렁훌렁한 느낌? 되게 얇아요. 아, 이거 좀 스름스름 불안해지는데. 어떤 분이 앨범 4개인가? 2개를 사셨는데 포스터랑 포카랑 다 똑같으셨다고, 이번에는 포장할 때 좀 안 섞으셨다고 하셨는데 그 말이 사실인가 봐요. 어떡하지? 이대로 화선이 나와야 되는데. 제 차애가 화선인데 이번에 최애가 용선이고 이번에 휘인이로. 헉! 또 문별 언니다. 이번에 투영걸 너무 안 나오는데요? 투영걸이 너무 안 나오는걸요? 지금 용콩별콩만 3개씩이 있습니다. 앨범은 제가 안전하게 잘 포장지 에어캡 위에다가 놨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이번 앨범 굉장히 길어질 것만 같은 그런 느낌. 팬싸 후기는 또 따로 올릴 예정입니다. 뭐랬니 나? 아, 문별 언니? 어? 나 불안한데? 굉장히 불안한데? 지금 이렇게 깐 상태고요. 아, 제가 이렇게 앨범을 막 많이 두고 까면서 할 줄은 몰랐어요. 저 지금 드래곤볼 하나도 완성 못하게 생겼는데. 어떡하지? 큰일 났다. 불길해요, 불길해요. 혜진 언니다. 혜진 언니라도 좋아. 이제 혜진 언니 2개, 별이 언니 4개, 용선 언니 4개. 제가 비젠트에서 산 것까지 포함하면 용선 언니 4개예요. 뭐 용선 언니는 제 최애니까 뭐 하나 더 있어도 상관없지만. 휘인이가 안 나와요. 걱정되게. 이번에 교환을 구해보던지. 헉, 난 봐버렸어. 솔라 언니인 것을 봐버렸어. 이런 이런. 아, 중복 파티. 이러다가 진짜 휘인이 하나도 안 나오면 어떡하죠? 저 그러면 저 친구들한테도 말했었거든요. 가만히 조심히 있어. 아니 이런. 이번에 저 드래곤볼 하나라도 완성 못하면 한강 간다고. 근데 진짜로 가게 생겼는데요. 어머, 얘 뜯다가 하자 생겼다. 얘는 좀 싸게 팔아야겠다. 싸게 팔거나 제가 소유하거나 해야겠습니다. 제발 휘인 언니 하나만. 또 솔라 언니네. 진짜로 포장을 할 때 안 섞었나 보네, 알비떡. <laughs> 이러다가 진짜 휘인 언니 하나도 안 나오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진짜 심각한 건데, 알비떡 이거. 아, 이게 다 휘인 언니면 괜찮아요. 이게 싹 다 휘인 언니면 되는데 그럴 리가 없잖아요. RBW가 일을 할 리가 없지. 그럼 그렇지. 역시 이번에도 RBW는 일을 안 했어. 제가 지금 막 포카도 그렇고 팬싸 때문에 그래가지고 영상에서 막 제가 그동안 살짝씩 신경 써왔던 것들을 이번에는 좀 신경을 못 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제발, 제발 휘인 언니. 하, 이쯤 되면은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아, 진짜 알비톱 나한테 왜 이래.
이게 뭐예요? 아니 너무 좋은데, 다 이쁜데 너무 좋은데 휘인 언니 하나 정도는 줄 수 있잖아요. 아, 진짜 속상해 정말. 마마무 소속사 좀 바꿨으면 좋겠다 진짜. 제발로다가. 이번에 팬싸 갔을 때 언니들한테 소속사 바꿀 마음 없냐고 물어봐야겠어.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러분? RBW 일 안 하는데 제발 휘인 언니. 혜진 언니다. 그나마. 아니야, 그나마가 아니야. 휘인 언니가 없어. 아, 진짜 진짜 안 나오는 건 아니겠죠 설마? 아니 16개를 샀는데 그 중에서 하나도 안 나오면은요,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말이. 와, 20분을 향해 달린다. 제발, 제발 중간에 하나라도 섞었겠지? 제발. 저기요? 솔라. 지금 현재 상황이 솔라 언니가 7개, 문별 언니가 5개, 화사 언니가 3개입니다. 진짜로 이게 바로 RBW가 일을 안 했다는 증거죠? 그냥 이거 영상으로 남겼으니까 이건 RBW가 일을 안 했다는 증거야, 증거. 이건 빼박, 빼박, 이거 어떻게 반박할 수가 없어, 이거는. RBW가 일을 안 했다! 그렇게 딱 판정이 난 거예요. 맞죠? 포장하시는 분 진짜 왜 이러지? 내가 그렇게 싫으셨나? <gasps> 화선이다. 그나마 화선이다. 최대한 개수라도 맞추면 드래곤볼 완성할 때 교환하기가 그나마 쉬워지거든요? 화선 언니 나왔고 지금 솔라 언니가 제일 많아요. 제발 이거 하나에서 휘인이 하나만 제발. <laughs> RBW가 안 할게요. 이번 영상은 좀 많이 이상하네요. 조울증이 있는 건지 이중인격인 건지. 하, 제발 하나님 약속 지켰잖아요. 팬싸만 보내주시면 제가 공부 열심히 하겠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휘인이 하나만 나오게 해주시면은 제가 공부 열심히 할게요. 어? 아, 봤어요. 아, 나 봤어. 솔라 언니인 거. 휘인 언니 나왔다. 예! 나왔다. 나 솔라 언니인 줄 알았는데 와. 허!
기분이가 너무 좋은걸? 참 인간이 참 멍청하다는 증거죠. 이렇게 속아놓고서는 휘인이 언니 한 장 나왔다고 이렇게 기뻐하는 멍청한 저를 보십시오, 여러분. 여러분은 절대 저처럼 되면 안 됩니다. 알았죠? 이제 이건 제 소장용 거 한번 뜯어볼게요. 아, 이거는 어제 후기 남겼던 건데 이제 솔라 언니가 나왔거든요. 이제 총 보면 앨범 17장을 샀는데 솔라 언니가 7장을 나왔고요. 거의 반절이 나왔죠? 문별 언니가 5장이 나왔고 혜진 언니가 4장이 나왔고 <laughs> 휘인 언니가 1장이 나왔습니다. 특전도 1장이고요. 그래서 <laughs> 참 대단하다 우리 알비떡. 까르륵. 그래도 휘인이를 한 장이라도 넣어주셔서 진짜 이번에 너무 이뻐요. 아니 근데 제가 착각을 한 이유가 뭐냐면 변명 시작. 이렇게 차가 똑같잖아요. 이쪽만 봐서 이렇게 휘인 언니인 줄 알았어요. 착각할 수 있죠? 포카는 한 요 정도 되고 앨범을 다 이렇게 보시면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이제 총 17장이 있는데 아이고 아이고 이제 이것도 판매 영상을 올릴 생각이에요. 앨범 17장을 제가 다 갖고 있을 순 없기에 판매 영상을 아마 오늘? 내일 안에 올릴 것 같고 힘들다. 여기 보시면 여기 이만큼이랑 이만큼씩 있어요. 앨범을 이만큼 샀는데 포카는 요만큼. 참 대단합니다. <laughs> 그럼 여기서 팬싸용 앨범 후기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